자, 우리 중앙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시각이 지금 7월 20일 일요일 주말이고요. 이렇게 오후 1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늘 주말 중에 중앙첨단소재 영상을 제작을 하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이제 개장을 하게 되면 진짜 정확하게 내일부터 해서 지금 이제 개장을 한 이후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가급적이면 조금 일찍 시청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좀 바로 업로드를 하겠지만 중요한 건 지난 금요일 기준이죠. 7월 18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지난주 마감 기준으로 했을 때 좋은 흐름으로 해가지고 좀 잘 마감을 했어요. 그렇게 8%대 급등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게 중앙첨단 소재의 거래량 급증도 내역을 좀 보시면은 이게 지난 7월 18일 그러니까 마감 기준으로 이게 전체 시장 기준이거든요. 전체 시장 기준으로 거의 이만큼의 거래량 급증에 대한 폼을 보여주면서 잘 마감을 했습니다. 뭐 사실 해야 될 이야기들이 지금 너무 많지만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 공시를 좀 잠깐 봐야 돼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들으세요. 지금 중앙첨단 소재 지난주 목요일 날에 이제 공시가 하나 나왔죠. 이 공급계약 체결. 물론 좋은 겁니다. 되게 좋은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43억짜리거든요. 되게 좋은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요거 공시 요거 보려고 자리에 앉은 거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번 주 중에 파장이 있을 만한 내용은 사실 요거에 대한 반영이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 7월 18일 날 가져갔었던 요거 상승분에 대해서 마감하면서 약간 좀 이제 반납을 했거든요. 털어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윗구간에서 마감을 잘 했잖아요. 그래서 중앙첨단 소재의 이 상승, 상방을 얼마까지 열어놓느냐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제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최소 4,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미니멈으로 잡아도 최소 4,000원 구간까지 갈 수 있는 이유를 제가 몇 가지로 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너무나도 감사드리죠. 근데 일단 집중을 한번 잘해서 잘 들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지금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의 상방을 열어놓기 위해서 4,000원을 언급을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제가 지금 보겠다라는 거죠. 4,000원 여기 이 구간까지. 근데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 중앙첨단 소재의 지배구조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결국에는 지금 오정강 대표이사의 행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매번 중앙첨단 소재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자꾸 이제 엔캠에 대한 차트에 집착을 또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게 결국에 왜 그래요? 지금 딱 보시는 것처럼 엔캠 중앙첨단 소재, 엔캠 중앙첨단 소재 흐름 자체가 얼추 비슷하게 가는 것 자체는 맞아요. 근데 그 이유가 근본적으로 뭐냐면은 엔캠이랑의 어떤 직접적인 관계가 있기에 앞서서 지금 중앙첨단 소재가 사실상 엔캠뿐만 아니라 오정강이랑 연결되어 있는 게 더 정확하게 따지면 맞습니다. 왜냐면은 엔캠이랑 거쳐서 오정강이죠. 아틀라스 8000 거쳐서 오정강이고 광무 거쳐서 아틀라스 8000 거쳐서 오정강이에요. 그러니까 중앙첨단 소재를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이 지분 구조를 좀 자세히 보시면은 이 보유 지분에 대한 퍼센테이지가 여기 광무 외 2인이 27.63%를 갖고 있는 게 광무 11.77, 엔캠 10.11, 아틀라스 8000 5.75예요. 11.77, 10.11, 5.75. 그게 보시는 것처럼 11.77, 10.11, 5.75. 그게 지금 얘네 이렇게 셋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얘네 셋이 결국엔 오정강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참고할 만한 지표가 되는 게 결국에는 엔캠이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엔캠의 상방을 열어놓을 만한 지금 명확한 이슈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앙첨단 소재는 견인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만큼에 대한 거래량 급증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이유가 있는 거라서 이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나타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야 돼요. 미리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려봤자 어차피 늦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 주말에 이제 자리에 앉은 게 뭐냐면, 제가 솔직히 오늘 이제 오늘 영상에서 중앙첨단소재 요거 공시를 보려고 자리에 앉은 게 아니라고 했죠. 이게 엔캠 공시를 지금 잠깐 봐야 되는데, 엔캠에 이번에 정정 공시가 올라왔었던 게 지난 7월 18일 마감하면서 올라왔거든요, 여러분들. 7월 18일 마감하면서 이것도 시간을 좀 잠깐 보여드려야 되는 게, 이 엔캠 공시 올라온 시간을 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엔캠 공시 올라온 시간 보시면은 지난 7월 18일 날 5시 52분, 5시 53분, 5시 56분, 오후 6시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엔캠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렸었지만 이게 마감하면서 띄워졌다 보니까 잠깐 프리장 동안에 있었던 2시간 말고는 시장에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엔캠의 주가 흐름 자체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중앙첨단 소재랑 너무 비슷하죠, 여러분들. 중앙첨단 소재랑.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상승분 반납하면서 마감을 했지만 중요한 거는 중앙첨단 소재도 결국에는 견인을 당할 거기 때문에 이 이후에 어떤 흐름이 나타나게 될지를 엔캠 공시에서 제가 영상에서 다뤄드렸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려야 될 부분은 시기가 바뀌었어요. 원래 정정 전까지 매도 대금에 대한 돈이 들어오는 게 7월 18일이었던 건데 그게 한 달이 미뤄졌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굳이 굳이 따지면은 좋은 소식은 아니죠, 여러분들. 한 달 뒤로 미뤄졌으니까. 근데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셔야 될 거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바뀐 거예요. 엔캠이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저 주가를 지금 올려야 되는 그 위치 자체가 전환가액이 68,000원짜리, 73,000원짜리, 68,000원짜리. 그러니까 거의 7만 원이 넘는 금액에 대한 기준이 원래 7월 17일 날 상장이 됐었어야 했었던 건데 정정이 된 거죠. 그 돈 들어오는 날짜가 7월 18일이었던 게 지금 8월 18일로 미뤄진 거니까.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주가 위치가 사실상 7월 17일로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었는데, 솔직한 말로 사실 이제 이게 엔캠 차트거든요, 여러분들. 이 7만 원 밑구간, 7만 3천 원의 구간 자체를 단기간에 지금 끌어올리기에는 뭐 약간 좀 이제 현실적이지는 않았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한 달이라는 시간을 지금 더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에 움직여주지 못했었던 거 뭐 이렇게 갈 수야 있겠죠. 이런 할 수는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끌고 가기 있어서 한 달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지금 또 여유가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8만 원이라고 쳤을 때 그게 여러분들 여기에요. 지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이 위치죠. 이 눈 잘 두세요. 중앙첨단 소재 보면 그게 여러분들 여기에요. 지금 여기 4,000원 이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엔캠이랑 같이 이런 식으로 지금 같이 곤두박질 치다가 7월 중에 스파크 띄고 있죠. 거래량 지금 급증 나오고 있고, 거래 제대로 터져주지도 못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 다 빼버리더니 거래량 없이 팡팡팡 터뜨리면서 또 이런 식으로 흐름을 가져가요. 그러니까 엔캠이랑 흐름을 자꾸 쫓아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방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중앙첨단소재 공시 보셨을 때 이 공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요거 이제 공급계약 체결, 지금 요거 뭐 일 잘하고 있는 건 맞죠? 43억짜리도 뭐 무시할 금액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중앙첨단소재의 시가총액 자체가 지금 한 2천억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무시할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요거에 대해서 언급을 안 드리고 넘어가는 이유 자체가 일단은 주가 시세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중앙첨단소재의 상방을 열어놓을 만한 이슈가 너무나도 맛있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를 여러분들 제가 타점 관리를 조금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보내드렸었지만 이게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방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한테 문자 보내실 필요 같은 경우도 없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필요하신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중앙첨단 소재에 대한 이 매매 타점에 대해서, 매매 이 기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제 의견을, 제 트레이딩 의견을 고스란히 나눌 거예요. 왜냐하면은 중앙첨단 소재는 솔직히 말해서 상방으로 지금 4,000원까지도 열어둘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지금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매수를 할 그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건데 그냥 저 얼마에 살 겁니다 라고만 하면 여러분들 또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잘 터져봤자 600억이거든요. 잘 터져봤자 이때 엄청 잘 터져 600억이거든요. 이렇게만 놓고 봐도 그래요. 근데 어제 뭐야 보면 그래서 2024년 10월이죠, 여러분들. 지난 10월달 기준으로만 볼게요. 다른 건 너무 옛날이니까. 지난 10월 기준으로 거래대금이 이때 1,000억이 발생이 됐습니다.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이 1,000억이 발생이 됐는데 주가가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를 봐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 당시에 이 거래대금이 1,000억이 발생해서 급등을 제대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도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쫙 당겨서 보면은 가격이 비싸 보여요. 그렇죠? 그 전도 봐드릴게요. 그 전이 이제 2024년 5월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거래량이 없었죠. 근데 제가 이것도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이때 당시 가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볼게요. 이거 2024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기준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분홍색 막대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7,300원이죠. 물론 비싸. 근데 이때 과거로 돌아갔다고 쳤을 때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속 시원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매수하기가. 그러니까 겁나죠. 너무 비싸서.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여기면은 겁을 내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시세 차익 물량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분홍색 막대기가 꽂혔죠. 요때는 사도 됩니다. 이게 100%라고 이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이제 몇 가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만한 내용이 있지만 몇 가지의 지표가 충족이 되면은요, 가격이 너무 비싸도 매수를 해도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상승분을 조금 더 가져가서 한때 10,000원까지도 치솟았었던 게 중앙첨단 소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더 가져갔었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도 또 찍혔어요. 또 찍혔는데 그 상방 또 닮았죠, 여러분들. 단타 치실 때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인데 제가 오늘 요거 얘기를 왜 하냐면 지난 이제 2024 10월 기준으로도 찍히고 나서 지금 더 갔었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그 이후에 한 번도 안 찍혔죠. 이 기준봉이 한 번도 안 찍혔고 지금 거래대금이 잘 터져봤자 600억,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씩 터져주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 지금 도래를 했다라는 게 엔캠입니다. 엔캠이 시기적으로 봤을 때 요런 식으로 이게 이 기준봉이 찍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기준봉이 찍히기 전에 미리 좀 이번에는 좀 들어가 보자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조금 일찍. 그러면은 조금 여러분들 이게 평균 단가가 조금 높아도 중앙첨단 소재 지금 평균 단가 높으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요런 거 이용하면은 지금 완전히 전환시켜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 타점을 공유를 드릴 거고, 이제 가격만 말씀드린다는 게 아니라 제가 요거 자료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거래대금 1000억 이상의 상승분 얼마 이제 발생돼야 되고 몇 가지 이제 조건부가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여러분들 직접 자료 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거고, 제가 뭐 영상에서 뭐 이제 가격이 어떻습니다 이런 얘기 드려봤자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요거 제가 기준봉 시그널이라고 해서 단기매매 기법서 이거 지금 무료로 지금 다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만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한테만 지금 진행할 예정이고, 중앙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제가 별도로 다루고 있는 이 영상이에요. 제가 채널 내에서. 그러니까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한테만 무료로 보내드리기 위해서 별도로 좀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한 거니까 영상 보고 계시는 거 이제 댓글창에 보시면 제가 좀 적어놨어요.
세
여러분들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링크를 좀 만들어놨는데 요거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요거 들어가시면 요거 화면 나오거든요. 거기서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하시면 돼요. 저는 뭐 텔레그램 뭐 들어오라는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저한테 문자 보내라는 말씀드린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별도로 자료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요거 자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중앙첨단 소재의 지난 과거의 행보에 있어서 지금 엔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견인당할 만한 몇 가지 이슈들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이런 먹거리들 그냥 싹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일부러 이게 주말 중에 좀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제 이번 주 개장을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몇 가지 또 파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지만 지금 완전히 주저앉아 버린 지금 요런 가격 있죠? 2,000원대까지 바닥 구간에서 만약에 기준봉 하나 발생 찍혀버리게 되면 이거 여러분들 진짜 가져갈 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가격도 말씀을 드릴 거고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는지 기법서 자체도 다 무료로 지금 완전 무료로 지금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번만큼은 한 번도 빠짐없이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시겠죠? 댓글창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요것만 클릭해 주시면 되니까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야심차게 준비한 부분인 것만큼 좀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부러 중앙첨단 소재는 제가 좀 추가적으로 이제 다루고 있는 이제 영상이다 보니까 일부러 좀 말씀드렸는데 개장하고 나서도 이번 주 중에도 제가 추가적으로 컨펌 드릴 게 있다라고 하면은 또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추가적인 컨텐츠 준비해서 개장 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